621번은 함수 fx가 x는 0을 기준으로 좌우로 함수가 나눠지고 그때 이 fx의 극대값이 5일 때 f의 2값 구해볼게요. A를 모르는 거죠. A를. 그러면 먼저 얘는 x가 0일 때 함수값이 0 연속이고 f prime x값 한번 볼까요? X는 0에서 연속인지 아니 미분 가능한지. A 3 마이너스 3x 제곱 x가 0보다 작을 때 좌미분계수, 그리고 3x 제곱 마이너스 a 이게 x가 0보다 클 때도 함수죠. 그러면 x를 0으로 보내면 여기는 좌미분계수는 3a 그리고 우미분계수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니까 이거는 a가 0일 때만 같게 되겠죠. 그러면 a가 0이면 요건 x가 0보다 작을 때는 요런 함수가 되는 거고 x 3승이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럼 여기서 극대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a는 0이 아니겠네요. 그리고 x는 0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겠죠. 연속이지만. 그러면 일단은 a가 0보다 클 때랑 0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서 극대값이 존재하는 걸 찾아야겠네요. 만약에 a가 0보다 작다면 여기, 얘는 0보다 크다면 얘는 플러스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x 0보다 작을 때는 x로 묶어주면 3ax 3-x 제곱이 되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그리고 x는 0이 지나는 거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루트 3 그리고 0 이렇게 지나겠죠. 0보다 작은 범위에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 아니고 틀렸네요. A가 0보다 크니까 최고차항이 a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때 이거는 a가 0보다 작을 때겠죠. 이렇게 내려가고, 그러면 이거는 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a가 되죠. 그리고 a가 0보다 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값이니까 플러스 루트 a 값이 여기 지나가겠죠. 마이너스 루트 a 그 다음에 0 루트 a 요렇게 그래프가 될 거니까 이렇게 꺾고 올라가겠죠. 이렇게 루트 a 지점. 그러면 얘는 a가 양수면 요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극대값이 여기만 존재하는데 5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a가 양수는 아니겠네요. 그러면 단 하나, a가 음수면 방금 봤듯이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지날 거고, 증가함수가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최고차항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3이 될 거고 여기는 0이 될 거고, 얘는 x로 묶어주면 x x제곱 마이너스 a인데 a가 음수기 때문에 플러스 x제곱 플러스 값이 0이 되는 x값 존재하지 않죠. 그러면 0만 지나는 거고 얘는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리고 여기 x는 0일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a, 음수니까 이게 플러스 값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겠네요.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극대값이 존재하네요. 극대값은 얘 미분해주면 3 묶어주면 3a 1-x 제곱이었으니까 여기 x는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을 가질 거고 그때 그 값이 5가 된다는 얘기죠. 극대값이. 여기다 대입하면 a 마이너스 3 그리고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이 값이 5. 그럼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5 맞죠? A가 음수일 때니까. 그러면 x가 0 이상일 때 x 3승 플러스 2분의 5x 함수값이고 우리는 f2 값을 찾는 거니까 x가 0 이상일 때 f2 함수값 8 플러스 5 답은 13이 되겠죠.